너네 그 뭐야, 건강명언 다 올렸어? 채널 만들어서?
네.
네.
봐봐. 왜 카톡으로 들어가?
카톡 얘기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, 채널 만든 거 유튜브랑.
그래서 그거 얘기하려고 한 거예요?
왜?
말 안 해주시다 지금 말하시면.
이거 뭐야? 야, 조회수가 64개나 나왔네?
아, 그거.
해시태그는 안 했네?
네.
해시태그도 해야지. 그래야지 검색에 노출이 되지.
조회수 왜 그렇게 많이 나왔는지 아세요?
왜?
학교 애들이 다 봐가지고.
학교 애들한테 보여줬어?
네.
인스타그램은?
그래서 형이 많이 놀림 받았습니다.
왜 놀림받아?
그냥 구독과 팔로우 해주세요.
인스타그램은 30이네? 또 뭐 있지? 틱톡. 뭐야? <laughs> 왜 이건 0이야? 야, 아무것도 안 적었네? 왜 안 적었어? 그지?
네.
왜 말을 안 해? 카메라 있어서 긴장해서 말을 안 하는 거야?
네.
야, 정재도 봐봐. 아, 유튜브랑 인스타그램이랑 다 들어가라고 지금 형 얘기하는 거 들었잖아. 이거 알람 뭐야? 3개 나와 있어. 이건 뭐야?
아니, 제가 구독한 거예요.
넌 학교에서 친구들 안 보여줬어?
네.
이거 왜 안 들어가죠?
안 되던데. 그래서 아빠한테 계속 말한 건데 도와준다고.
그럼 어디다 올렸어?
안 올렸죠?
하나도 안 올렸어?
네. 아니, 제가 도와달라고 할 때는 알았어.
뭘 도와줘야. 그런 건 네가 알아서 해. 유튜브 빨리 해. 알았어?
아니, 아니.
방법을 찾아.
못 찾겠는데.
야, 네 게임은 잘하잖아.
게임은 뭐 나와 있으니까 할 수 있는데 이거는
게임은 어디에 나와 있어? 뭐가 나와 있어?
설명으로 나와요. 그 조작법이나.
어디 설명해? 검색해봐 그럼. 유튜브 왜 뭐가 안 되는지.